예, 뉴스에 보니까 정부에서 내년부터 의대 정원 이천 명씩을 갖다가 확대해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일만 명 의사 인력을 확충을 한다 그래요. 그건 의사가 부족해 가지고 지방이라든지 그러면 뭐 필수 의료가 붕괴될 위험에 직면해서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이거와 관련해 가지고 의사협회는 이천이십 년에 이어 가지고 조만간 의대 정원을 강행하면은 정부에서 총파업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부를 협박하고 있죠. 이거에 대해서 총파업을 한다면은 강력히 법에 따라서 처벌을 하고 의사 자격증을 갖다가 박탈해야 됩니다. 박탈하고 인도에서 의사 수입하면 돼요. 영국에서도 영국 의사들은 연구만 하고 나머지 인력은 인도 의사들 수입합니다. 인도 인구가 얼마입니까? 십삼억입니까? 십오억입니까? 하여튼 인터넷 찾아보세요. 거기서 나온 인력이 서울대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여러분. 자, 의사들 어떻습니까? 평소에 호의호식하죠. 다 의사하고 싶어 하죠. 그리고 오이시디 국가에서도 의사 수입이 상위에 속합니다. 여러분, 대부분 상기해 보십시오. 은행하고 병원밖에 없어요. 그만큼 장사가 잘 된다는 이야기죠. 근데 은행은 어떻습니까? 인터넷 발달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숫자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근데 병원 숫자는 더 늘어나고 있어요. 그 비싼 임대료를 갖다가 감당을 하고 그만큼 잘 된다는 거죠. 의사 한번 하면은 평생 동안 할 수 있고 대대손손 먹고 산다는 거죠. 그렇게 호의호식하고 좋은 대우를 받았으면은 권한이 있으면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되는데 의료사고는 지금 내몰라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의사를 갖다가 이길 방법이 없어요. 우리나라 불가능한 게 하나 있다. 의료사고에 대해서 의사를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의료사고를 내가지고 그 종합병원에 가면은 의료사고 난 걸 가지고 종합병원에 가면은 이거 의료사고 맞다고 그래요. 그런데 진단서를 끊어달라 그러면, 소견서를 끊어달라 그러면은 기왕증이라 그럽니다. 절대 협조를 안 해줍니다. 그 협조를 해주면 자기 의사들 사이에서 어, 매장이 된다 그래요. 아직 자기들 카르텔을 견고히 하고 있는 거죠. 자기 밥그릇을 챙기기에, 자기 식구 챙기기에 혈안이 돼 있죠. 가장 공부 잘하고 가장 돈을 많이 받고 가장 좋은 대우를 받고 하는 사람들이, 응? 노블리스 오블리제 하기는커녕 그 반대를 하고 있죠.
의료사고 나오면 이길 방법이 없다. 의사들은, 같은 의사들은 협조를 안 해줘. 경찰, 검찰, 법원은 의료사고에 대해서 전혀 모릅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가해자 편 들고 와서 의사 편 들고 앉았어. 무조건 의사 편 들어. 의사 편 들면은 규명할 일이 없죠. 그렇지만은 피해자 편 들면은 그 의사가 난 거에 대해서 규명을 해야 되죠. 근데 경찰, 검찰, 법원은 판사들은 거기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 그러니까 덮어보려고 상대하기 쉬운 피해자를 갖다가 작살을 내버리고 가해자 편을 듭니다. 의료사고 담당하는 변호사도 얼마 없어요. 변호사, 저, 저, 의료사고 담당하려고 그러면 일반 변호사들은 의료사고에 대해서 몰라요. 최소한 의사를 하다가 변호사 자격증을 딴 사람, 안 그러면은 변호사 자격증을 따고 나서, 어, 알지. 병원에서, 음, 인턴 레지던트 정도는 근무하고 변호사 자격증을 딴 사람, 이 정도는 돼야지 의료사고를 담당할 수 있는데, 그거는 뭐 서울에 한 네다섯 명밖에 안 돼요. 대구는 아예 없어. 부산에 한 두 명 되는 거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방법이 없다. 이게 뭡니까? 의사가 지금 정부에서는, 어? 지방 의료 인력 부족, 필수 의료 인력이 부족해서, 어? 이거 그대로 놔두면 붕괴될 것 같아서 의사 숫자를 늘리라 그러는데, 어? 의사들은 자기 밥그릇을 갖다가 계속 챙기고 계속 상류층으로 살겠다고, 어? 대대손손 잘 먹고 살겠다, 잘 먹고 잘 살겠다고 의료계획에 지금 반대해서 파업한다 그러죠. <laughs> 흥분해가 말도 안 되네. 아까 얘기했다시피 대한민국에서 불가능한 게 있습니다. 불가능한 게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의료사고 나면은 의사들이 이길 수 없다는 거다. 그래서 대부분은 소송을 포기하죠. 그리고 도저히 억울해서 안 돼서 죽거나 장애가 있거나 이래서 도저히 억울해서 안 되면서 소송을 하면은 그 일부만 승소합니다. 그 일부만. 그리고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에서 건드릴 수 없는 두 가지 세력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첫째 의사고 둘째 판사입니다. 판사는 옛날에는 어떻습니까? 정보부에서 이걸 갖다가 통제해냈는데 정보부가 죽고 없죠. 그렇지, 판결을 갖다 지 맘대로 한다. 가해자 위주 판결해버리고 빨갱이 위주 판결해버리고 여자 위주 판결해버리죠. 지 꼴린 대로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이걸 갖다가 어느 조직이든 견제를 할 수 있는 조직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판사를 견제할 조직이 없습니다. 의사를 갖다가 견제할 조직이 아무데도 없다. 지금 의사하고 판사가 지금 무소불위의 지금 음? 템포를 부리고 권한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이런데 파업이라니. 여러분, 세상 영원한 거 없습니다. 박정희 때는 군인하고 중앙정보부 설치했죠. 전두환 때는 어땠습니까? 군인하고 국가안전기획부 설치했죠. 노태우 때는 뭐였습니까? 검찰이 설치했죠. 그 지금 다 어디 간 거 없어요. 지금 어떻습니까? 어, 좌파가 정권을 갖다가 세 번이나 잡는 바람에 운동권들하고 시민단체들이 정권을 잡고 있죠. 이건 아직 살아있습니다. 시퍼렇게 온갖 특혜와 비리는 다 저지르고 있죠. 내로남불이고 국민들을 갖다가 기만, 음? 선전선동해가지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뒤에서 다 한다. 지금 이 운동권하고 시민단체는 그래도 어? 어떻게 국민들의 눈이라도 있고 여론이라도 있고 법으로도 일부 또 처벌은 됩니다. 근데 이놈의 그 의사하고 판사는 처벌할 조직이 없네, 견제할 조직이 없네. 그 막무가내로 지 꼴리는 대로 다 해. 국민 여론 이런 거 법 이런 거 뭐 개의치 않습니다. 무소불위의 권력과 권한, 권력을 휘두르고 있다 이 말입니다. 횡포를 부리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나는 새도 떨어뜨렸다는 음? 정보부도 날아가고 검찰도 뭐 흐지부지 대포고 군인도 지금 소리도 못하고 있는데 이놈의 그 의사 판사가 지금처럼 계속 이렇게 무소불위의 횡포를 부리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를 수 있겠습니까? 세상 만사가 그렇습니까? 최고 전성기 때 이미 무너지고 있고 썩고 있습니다. 무너져야 됩니다. 의사 판사 이거 견제할 조직이 생겨야 됩니다. 이 무너뜨려야 됩니다. 이 특권 횡포, 무소불위의 이 권력. 만약에 이번에 의사들이 파업을 한다면은 법대로 강경 진압해야 되고, 그리고 의사 자격증 정지시키고 박탈시켜야 된다. 그리고 어떻게 되느냐, 영국처럼 인도 의사 수입하면 돼요. 영국은 어떻게 하냐면은 어, 연구직은 돈 많이 드는 연구직은 영국인들이 합니다. 근데 밑에 의사들은 그 인도에서 그거 저, 저 인구 십삼억, 십오억에서 뽑은 의사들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여러분? 인도 공대가 얼마나 대단합니까? 엠아이티보다 더 센 게 인도 공대입니다. 거기서 뽑은 인도 의사들을 수입해 갔습니다. 그러면은 국민들의 의료 서비스는 더 좋고, 어? 의료보험료는 획기적으로 감소하겠죠.
그리고 지금 의료사기를 사고를 갖다 규명할 데가 없는데 의료분쟁조정위원회에서도 어떻습니까? 뭐 의사 들어가 있고 그 단체 뭐 시민단체 뭐, 뭐 판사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뭐 아무것도 몰라요. 그 의사가 그 써주는 대로 그 날이 날 수밖에 없어. 거기에서 외국 의사를 갖다가 수입해서 의료사고를 갖다가 규명하는데 예민은 공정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인도에서 온 의사들 어떻습니까? 고급질에다가 월급은 우리나라 의사보다 삼분의 일 안 줘도 되겠죠? 그래도 좋다 한다. 그러면 의료보험료 내려갑니다. 근데 지금 파렴치하게 무슨 그 의료 그 뭡니까? 의사협회에서 무슨 짓을 하냐 하면은 지금 의료사고 이거 나는 거에 대해서 분쟁이 너무 심해서 고소고발이 많아서 의사 못 해먹겠다. 그러니까 어? 의료사고 나더라도 면책을 해달라. 지금 이 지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뭐 그런 걸 갖다가 뭐 추진하고 있다고 언론방송에 났죠. 의료사고 내 몰라 하는 것도 뭐, 음, 모자라 가지고 지금 의료사고 난 거에 대해서 면책을 갖다가 추진하고 있다. 면책을 해달라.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의료사고 난 거에 대해 가지고 의사들을 갖다가 강경 처벌해야 됩니다. 그리고 의료사고 난 거 규명을 갖다가 피해자가 하라고 그러는데 피해자가 의료지식이면 어떻게 규명을 합니까? 의사 지가 이건 의료사고가 아니다 하는 걸 갖다가 의료 지식이 있는 고 지가 있으니까 이건 의사, 의료사고가 아니다는 걸 갖다가 의사가 증명을 해야 되지. 전혀 지식이 없는, 응? 자료도 가지고 전혀 가지고 있지 않는 피해자한테 그걸 규명을 하라. 미지랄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의료사고 면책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의료사고 없이 지금 어? 의사를 갖다가 이길 수 없는 어? 불가능의 예? 그런 상태에 있는데 이 계기를 가지고 저거 의료사고 났을 때 의사들에 대한 처벌을 강력해야 된다. 그러면 야들이 반대하는 논리가 뭐냐면은 우리는 국민의 생명을 다루기 때문에 좀 봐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예. 여러분, 옛날에는 산업재해로 일 년에 오천 명 죽었습니다. 작년에 팔백 명, 구백 명 사이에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산업재해로 의사 죽은 거 한 명 있겠습니까? 많아봐야 없을, 없을 것 같은데 있어봐야 한두 명 다 안 될 겁니다. 온 국민이 자기 직분에서 자기 직업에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 일하다가 산업재해를 당해가지고 일 년에 팔, 구백 명씩 죽고 있다 이 말입니다. 옛날에는 오천 명씩 이상 죽었는데 특히 어떻습니까? 군인과 경찰과 소방직은 어떻습니까? 자기 목숨을 담보로 해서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 얼마 전만 해도 소방직 두 명이 불 끄다가 두 명이 죽었죠. 그런데 의사는 그렇게 돈을 많이 받고, 어? 그렇게 특권을 누리고 의료 사고 나도 내몰라라 그러고 처벌도 안 되고 처벌도 미약하고 이런 판국에, 예? 산업재해로 뭐 한 명, 두 명도 안 죽, 영 거의 안 죽을 것 같은데 자료 찾아보면 알겠습니다만은 이런 상태에서 의료사고가 나도 면책을 갖다가 추진하고 있다. 그걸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파렴치한 새끼들이 어디 있습니까? 권한을 행사하려고 그러면, 권력을 행사하려고 그러면은 그 밑에 합당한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됩니다. 책임과 의무가 꼭 권한이죠. 책임과 의무가 꼭 권한이고 책임과 의무를 다해라 권한을 갖다가 휘두를 수 있다는 것은 초등학생들도 그걸 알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쟁 공부 잘하고 쟁 대우받고 지금 의료사고 나도 내몰라라 하고 처벌도 안 되고 처벌해야 미약한데 왜 의사만 특권을 줘야 됩니까? 의사는 무슨 뭐 하늘에서 떨어진 사람입니까? 의사가 지금 양반입니까? 그래서 나는 지금 장담합니다. 세상에 영원한 거 없습니다. 지금 판사하고 의사들이 지금 멋대로 쪼대로 어? 하지만은 어떻게 견제할 수 있는 세력이 아무도 없는데 옛날에 그 대단한 정보부도 나는 새도 떨어뜨리는 정보부도 지금 병신이 됐어요. 군인은 뭐 지금 소리도 못해. 야들이 영원할 것 같습니까? 얘들이 영원한 이 부당한 권력 강행포를 휘두르는 의사하고 판사를 갖다가 그대로 둬야 되겠습니까? 그 운동권하고 시민단체는 왜 가만히 있습니까? 그렇게 너무 비판하기 좋아하고 깔아내리기 좋아하고, 어? 부당한 거 못 참고 바른 사회, 밝은 사회를 만들어 간다면서. 자, 이번 의료, 정부의 의료개혁에 대해서 의사협회에서 반대 파업을 한다면은 강경 진압해야 되고 의사 자격증 정지 박탈해야 됩니다. 그리고 외국, 외국 의사 대거 수입해야 된다. 그리고 의료사고에 대해서 강력한 처벌을 해야 됩니다.